근데 이제 이게 앞유리뿐만 아니라 옆유리, 뒷유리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나요?
자,
이렇게 하면은 눈 걱정은 없겠네요. 저희가 앞으로
프로스트 리무버 윈도우 스크래퍼. 이거는 성에제거기, 창문 긁는 거래요. 오, 고급지다. 고급지다. 여기는 딱딱한 면, 여기 부드러운 제거. 얘는 성에가 생겼을 때 긁어내는 거고, 얘는 성에가 생기지 않도록, 그렇죠.
네. 방지해주는 여기 L이라고 써져 있는 거 왜 사이즈가 있나 봐요?
커버를. 에어 라지인가? 메이튼. 어쨌든 메이 아마도 톤 1톤.
메이튼 맞나요?
이게 아침에 성에가 껴가지고 성에 제거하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거든요. 막 길게는 10분도 넘게 걸리고 막, 예, 돗자리로 써도 되겠는데요?
은박지 돗자리 같네.
진짜 방한 방습 다 된다고 그랬어요.
겨울에 방한용인데요?
굉장히 크다.
이게 라지 사이즈인 건지 이불 같아요.
예.
지금 저희가 그 조끼 같은 재질이에요.
그렇죠.
약간 겨울에 같은 이너 패딩 같은 재질인데 또 안에 보시면은 이런 은박 재질로 장난감
이너 패딩. 네. 그래서 이제 자, 밑에 내려가서 설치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주세요.
네. 자, 왔어요.
안녕하세요.
도착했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긁는 거야, 이렇게.
이 새벽에 이게 무슨 짓입니까?
근데 이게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님이 차를 너무 깨끗이 닦아 놓으셔가지고 성에가 하나도 없어.
네. 사실 제가 너무 세차를 깨끗하게 해놨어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앞유리뿐만 아니라 옆유리, 뒷유리 사용하기에 너무너무 좋다 그러고요.
네.
네, 그리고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보통 차들 이렇게 해놓더라고요.
이렇게 윈도우 와이퍼까지 가려지는 아주 특대형 사이즈 라지.
오, 아까 집에서 봤을 때는 이거 너무 크다 이랬는데 딱 맞네?
사이즈 딱 맞아요. 딱 맞고 딱 하면은 잠깐만요.
저. 오, 네. 당겨서.
됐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딱이야, 딱.
좋나요?
딱.
이렇게 하면은 눈 걱정은 없겠네요. 저희가 앞으로 이제 트럭을 밖에다가 이렇게 세워놓을 거라 지금 트럭이 저희가 캠핑카 개조 중이라서.
오, 사이즈가 이 차에 딱인데요.
오.
설치가 너무 간단하고. 손잡이, 여기다 거나봐. 이렇게 거나봐요.
고정이 확실하게 되네.
아, 제가 잘못했는데 이렇게 이제 애초에 백밀러에 딱 걸어놓고 하고 문을 닫는 거야.
네.
아, 혼자 설치하.
완벽하네.
자, 이제 해체하고 너무 쉽지.
네. 해체. 이거 1초 작업인데?
네.
요즘 인기가 많으시나 봐요, 조부장님.
아, 그럼요. 공항에서 휴게소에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여기저기에서 몇 분 계시나 봐요.
예, 아, 너무.
이렇게 생긴 거 나중에 비행기에도 있지 않을까요?
아, 맞다. 비행기에서 성에 많이 껴가지고 아침에 되게 다 긁어내야 되거든요.
네. 그거 scraper 이걸로도 써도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 맞네.
여러모로 다양하네요, 용도가.
그래야겠네요.
다용도로 여러 가지로 쓰시면 되겠네요, 여러분.
네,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이상 비행 듀.
비행뷰였습니다.